3번 다음 그림과 같이 x축, 그 다음에 x축, 그 다음 직선 y는 ax 플러스 5, 그 다음 x는 2, x는 4로 둘러싸인 사각형의 넓이가 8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자, 넓이가 8이라는 거는 얘기가 됐고, 자, 밑에 사각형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사각형 확인해 보면 어때요? 사각형의 모양이 사다리꼴입니다. 그러면 우리는 요 넓이 공식에서 필요한 건 아랫변, 윗변의 길이가 되겠네요. 자, 아랫변과 윗변의 길이를 알려면 두 점, 이 점을 A라고 하고 이 점을 B라고 해봅시다. 점 A와 점 B가 중요하겠죠? 자, 점 A부터 한번 보면 점 A는 직선 y는 ax 플러스 5와 그 다음 직선 x는 2의 교점이다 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 맞아요? 그러면 연립하면 x는 2를 대입해주면 되겠죠? Y는 ax 플러스 5에다가 그러면 y는 2a 플러스 5가 되니까, 자, 점 A의 좌표는 x는 2, y는 2a 플러스 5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, 그 다음 점 B는 역시 y는 ax 플러스 5와 그 다음 x는 4의 교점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. 자, x는 4를 대입을 해주면 y는 4a 플러스 5가 되면서 점 B의 좌표는 4, 4a 플러스 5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알아야 될 길이부터 한번 생각해 보면 요 길이 윗변 할까요? 윗변의 길이는 어떻게 점 B의 y좌표를 생각해야 되죠. 점 B의 y좌표는 4a 플러스 5라 그랬습니다. 자, 점 B의 y좌표가 4a 플러스 5면 요 길이는 0에서 4a 플러스 5까지니까 4a 플러스 5다라고 해도 되겠고, 그 다음에 요쪽 아랫변의 길이를 알려면 점 A의 y좌표를 알아야 되겠네요. 점 A의 y좌표는 2a 플러스 5라 그랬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길이는 0에서 2a 플러스 5까지니까 2a 플러스 5다라고 얘기해줘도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사각형의 넓이 한번 구해볼게요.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 그대로 넣어주면 윗변 4a 플러스 5 더하기 아랫변 2a 플러스 5 괄호하고 높이. 자, 높이는 어디 있어요? 여기 2가 높이가 되겠죠. 곱하기 2에다가 2분의 1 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넓이는 6a 플러스 10이 되네요. 근데 6a 플러스 10이 얼마라 그랬어요? 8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8이라고 했으니까 a 값은 어떻게 되나요?
A 값은 a는 마이너스 2니까 a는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4번 한번 봅시다. 4번. 아래 그림과 같이 1차 방정식 2x-y 플러스 8은 0의 그래프와, 자, 요 그래프와 여기 있네요. 그래프와 x축, y축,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직선 y는 mx가 2등분할 때 상수 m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상수, 자, 여기 mx 이쪽에 mx 있고 확인해 보면 지금 두 개의 삼각형이 보이나요? 선생님 색칠할게요. 하늘색 여기 삼각형하고 여기 연두색 삼각형하고 보이죠? 요게 y는 mx라는 직선에 대해서 2등분 된다는 말은 이 두 개의 넓이가 똑같다는 말이 되죠. 자, 근데 이 삼각형의 특징을 한번 보세요. 이 두 삼각형은, 자, 삼각형에서 요 부분을 밑변으로 볼 때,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얘를 밑변으로 볼 때 두 삼각형의 높이가 어때요? 높이가 똑같은 두 개의 삼각형이다 라고 말해도 되는 거 맞아요? 높이는, 자, 헷갈릴 수 있으니까 쌤이 점 찍어줄게요. 평행하게 줄그면 얘의 높이는 요렇게 되죠. 요렇게 되고, 그 다음 이 파란색 삼각형의 높이도 똑같이 요만큼이 되는 거 맞아요? 네, 맞습니다. 자, 그러면 높이가 같고 넓이가 같으면, 높이가 같으면 뭐도 같아야 넓이가 같아지겠어요? 그렇죠. 밑변의 길이도 똑같아져야 같아진다라고 할 수 있는 거 맞나요? 그러면 밑변 표시해보면, 자, 밑변의 길이 요 길이하고 이쪽 삼각형의 밑변 여기하고 두 개는 어떻게 돼야 돼요? 길이가 딱 같아야 되겠죠. 됐나요? 딱 같아지려면 이 점은 어떻게 되면 되겠어요? X도, 자, 전체 요 길이가 4니까 정확히 같아지려면 여기가 마이너스 2, 딱 반이니까 마이너스 2가 되면 되겠죠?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길이 8이니까 정확히 반이 되려면 여기는 길이가 4면 되는 거 맞나요? 자, 그래서 이 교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,4면 되겠네요. 자, 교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,4면 우리가 구해야 될 건 m이니까, 자, 마이너스 2,4를 넣어줍시다. Y는 mx에 넣어서 m을 구해도 되고, 그 다음에 m이라는 건 기울기죠. 기울기니까 바로 기울기로 구해주셔도 됩니다. 자, 기울기 m은, 자, 0,0을 지나고 마이너스 2,4를 지나는 거니까 여기 0,0이라고 할 수 있죠. 자, 마이너스 2 마이너스 0, 그 다음에 4 마이너스 0 해주면 얼마가 되나요? 마이너스 2가 되나요? 그래서 m은 마이너스 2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네요.